어제 작업을 하는데 계속 햇빛이 반사돼 갖고 잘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laughs> 선글라스를 한번 써봤습니다. 안경 같은 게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저는요. 바람이 엄청 붑니다 지금. 자, 제가 여기를 마무리 졌습니다. 마무리 졌는데 기둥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제가 어떻게 팠냐면, 어제와 마찬가지로 연장 작업인데 정류장 쪽 가드레일 터파기를 제가 어떻게 하냐고 라이브 방송하면서 물어봤거든요. 90도로 꺾어서 터파기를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저기 인도로 들어가도 되는데 한번 치우고 또 뭐 하고 늦으니까 이렇게 옆으로 좀 꺾어서 터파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 좁은데?
이거를 안 깨지나?
한번 툭툭 쳐볼게.
벽 하나 파요.
그래. 지금 전선 앞쪽으로, 뒤쪽 말고 앞쪽으로, 이쪽으로.
더 파, 앞쪽으로.
아, 오케이. 아무튼 이게 조경하다 보면 이렇게 좁은데 이제 나무를 심으려고 터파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 조경일을 다니면서 회전링크 원래 생각이 없었거든요. 회전링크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내구성도 없고 무겁고, 하나 달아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회전링크를 달까 말까 최근에 이제 조경일 많이 다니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고민 아닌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coughs> 이것도 자동차 튜닝 하듯이 그런 욕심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근데 돈이 있어서 달아도 요즘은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좀 회전링크나, 예전에는 그래도 딱따구리만 달아도 현장에서 잘 안 밀어주지 않았습니까? 현장을 안 밀어줬는데, 코끼리 집게죠. 코끼리 집게도 웬만한 차들 다 달고, 그러니까 언젠가는 또 회전링크도 코끼리 집게처럼 상용화가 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아무튼 이 작업을 하면서 회전링크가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없었던 욕심이 생깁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마무리가 됐고, 토사량 정리하는 거는 이제 미니 굴삭기가 왔어요. 네, 미니 굴삭기가 정리를 하면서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이걸 생육 3통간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올라온다고 이거 지금
봐봐. 봐봐, 봐봐. 됐어. 그 정도 돼.
됐어. 그건 딱이야.
삽으로 잡혀야지.
자, 이런 식으로 삽으로 파서 이렇게 넣습니다. 나무 다 심은 데에다가 보통 4개 끼워 놓죠. 사각으로. 자, 다음은 반송 심을 건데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풍나무 심는 거랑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터파기 해주고 펄라이트 깔아주고 심고 나무 심고 대메우고. 터파기를 해야 되는데 제 중간중간 표시를 다 해놨습니다. 이거 원 하나에 반송 3그루가 들어가요. 뒤로 좀 밀어놓고 앞으로 당겨놓고 이렇게 해야지 나중에 사람이 대메우기, 사람이 하거나 장비가 대메우기 할 때 이렇게 해놔야지만 편해요. 분 따라서 동그랗게 이제 토사량이 확보가 돼야지 나중에 대메우기 하기도 편하고 나무 물 주는 이제 사람도 편하고 모두가 편한 길입니다. 이게 한 그루 한 그루 옮기시면 됩니다. 너무 어이구 어이구 너무 커서 하나를 옹쳐맬 순 없어요. 이게 옹쳐매면 발을 못 푸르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매듭을 져놔야 되는데 이 매듭이 가끔 풀립니다. 네, 좀 전처럼 이렇게 풀리는 경우가 발생해요. 그래서 항상 분은 낮게 들어야 돼요. 아까도 좀 높게 들었는데 큰 나무였으면 큰일 날 사고였습니다. 내주면 또 이렇게 들어서 자, 저런 식으로 뿌려줬죠. 하얗게. 단풍나무 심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크게 어려운 건 없고 나무만 좀 작아졌을 뿐이지 아까 어제 단풍 심은 거랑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나무 무조건 캤으면 가지치기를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이게 왜냐면 분이 작아졌기 때문에 그만큼 영양분 공급을 그 가지치기만큼 다 못 해줘요.
예, 이 자리 잡는 동안, 뿌리 내리는 동안은 영양분을 충분히 가지 끝에 끝에 전달될 수 있게끔 그 가지치기를 해줘야 돼요. 다 뭐 아는 사실이죠. 이렇게 센터로, 발을 이렇게 센터로 묶어줍니다. 그럼 놓기도 편하고 사람이 조절하기도 편하죠. 자, 살짝 들으라고 하셨는데 살짝 들어서, 자, 이렇게 센터, 반장님 왼쪽에 센터를 봐주고 여기 이제 인부가 맞춰줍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한 그루 심었어요. 그리고 바가지를 가지고 와야 되는데 지금 좀 시간이 걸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흙량만 쭉 밀어서 맞춰줘도 사람이 됐다고 할 때까지 밀어 넣습니다. 자, 됐다고 하네요. 이제 사람이 정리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맞췄습니다. 맞추고 이번에는 흙량을 정리할 거예요. 흙량이 많습니다. 여기 경기도 상단에서 10전 정도 떨궈서 한 이 정도에 떨궈서 맞추라고 하거든요. 흙량이 군데군데 많아요. 그래서 아마 오후에는 덤프가 와서 덤프랑 같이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 화단 쪽에 이제 토사량이 많아갖고 지금 오후에는 덤프를 불렀습니다. 불러서 아까 설명 드렸듯이, 자, 20전에 흙량을 맞추는데 일단 가운데를 푹푹 파줘서 흙량을 없앱니다. 다. 여긴 좀 많이 안 없애도 되겠다. 이런 식으로 푹 파서 덤프에다 바로바로 실어버립니다.
아래까지 할 것도 없고 가운데서 딱 10시 파갑으로 가면 내일 나라시 하면 끝날게.
예. 가운데만 그럼 푹푹 푹 나갈게. 그래, 그러면. 자, 가운데만, 어쨌든 저는 가운데 흙량만 푹푹 풀면 내일 사람이 정리하고 미니 굴삭기가 또 정리를 한답니다. 저는 그러면 가운데만 하면서 이제 한 차를 거의 다 실어가죠. 이렇게 많이 받았지. 이런 식으로 다 실었습니다. 너무 꽉 차면 과정에 걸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냅니다. 보내는 동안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가만히 있지 말고 흙을 미리 모아서 작업을 해둡니다. 여기도 미리 파서 이쪽에 있다가 한꺼번에 상차를 할 수 있게끔 이쪽에 모아둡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자, 아무튼 이렇게 모아서 덤프가 또 오면은 이런 식으로 또 한번 푹 퍼다가 또 채워줍니다. 이런 식으로 단자 다 실어내면은 기다렸다가 반복입니다. 아, 끝났습니다. 내일은 작업이 안 됩니다. 오늘 장비를 빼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오늘 뺄지 내일 일었으면 내일 뺄지 고민 중입니다. 타이어 장비는 이런 게 단점이더라고요. 여러분 한 가지 팁 알려드릴까요? 제가 이거 에어를, 컴프레셔는 에어통에 에어를 다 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놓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꽂아놔요.